조르나 두티, complimenti. 자 여러분 complimenti 너무 칭찬합니다. 자25%자 우리 교재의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지점에 여러분들이 오셨어요. 자 unita 부터4까지잘 따라오셨죠? 자 우리 unita c 는 여러분들이 디알로그에서 마지막으로 도금을 볼수 있는 기회예요. 자이 기회에 조금 읽는 게 힘드셨던 부분들을 자 여러분 잘 익혀. 두시고. 자, 그리고 이 부분을 기점으로 우리의 음원들도 살짝 빨라집니다. 자, 그러면 우리 Unita Cinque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Allora, cominciamo! Unita Cinque, pulisco la casa, edesco. 자, 청소를 하는데요. 집을 청소하고, edesco, 나간대요. 자, 디알로고를 제가 먼저 읽어 드릴 텐데요. 자, 여러분들도 우리 수업 들어오시기 전에 음성 파일 반드시 꼭 들어서 성우 선생님의 올바른 발음을 듣고 학습하신 후에 저와 수업을 하시면 정말 효과적인 수업이 될것 같아요. 네. 제가 먼저 디알로고 읽어 드리겠습니다. 자, 마들의 어머니하고 글로리아, 우리 주인공 글로리아가 대화를 하고 있죠. Tesoro, cosa fai? Pulisci la casa? Sì, adesso sistemo la mia stanza. E poi esci con gli amici? Che programmi hai? Esco a prendere un caffè e fare aperitivo con Giorgia e Giulia. E dopo, verso le 21, andiamo al cinema e il film finisce tardi. Ok, capisco. Per caso puoi passare in posta? Certo, hai qualcosa da spedire? Esatto, spedisci questo pacco a tua zia. Preferisco la spedizione Espressa perché garantisce la consegna rapida in giornata. 자 여러분 디아로고가 뭔가 길어 보이는데 이건 길어 보이는 효과입니다. 긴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 내용 보시면 이미 여러분들이 아시는 표현들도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죠. 자 제가 이 책을 쓸때 항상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학습 목표가 있어요. 자 이번 디아로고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었던 내용은 바로 이스코 변화형입니다. 자 우리가 우니타 쿼트로에서는 동사 아래로 끝나는 동사, 에래로 끝나는 동사, 이래로 끝나는 동사가 어떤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직설법 현재로 바뀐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런데 우리 이래 동사는요 너무 특별해서요 이스코로 변하는 동사들도 있대요. 자, 이 이스코 변화형을 제가 이 우니타 쉰코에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스코 변화하는 동사들을 제가 꾸역꾸역 넣어서 문장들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나씩 잘 살펴볼게요. 자, 먼저 너무 기니까, 아, 긴 효과라고 했죠. 여기서 화면을 볼때 자리가 없으니까 잘라서 볼게요. 자, 마드레가, 우리 어머니가, 태소로. 자, 태소로는 보석이라는 뜻이에요. 보석, 보물. 그런데 테소로는 애칭으로 사용해요. 그래서 테소로 우리 아기들한테도 우리 내강아지 이런 것처럼 우리 애칭으로 사용하고 또 연인끼리에도 테소로 이렇게 애칭으로 사용을 하는 건데. 카자파이. 어, oh, 내 딸아, 카자파이 뭘 하니? 이미 알고 있는 단어, 문장이죠. 카자파이 뭐 하니? 불리시라 카자? 뭐? 청소를 하니? 라고 물어봤어요. 자, 풀리레는 청소하다란 동사입니다. 자, 제가 앞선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동사 바뀌는 걸 제가 이거다 알아서 공부하라는 거예요. 디알로그에서는 내용만, 흐름만 따라가고, 그라마티카에서 자세히 볼게요. 자, 여기선 제가 어떠한 문법 사항들이 있는지만 짚어드리는 겁니다. C! 맞아요. Yes. 지금 청소해요. Adesso, 지금 시스테마레 라고 하는 규칙 동사입니다. 시스테마레 정리를 해요. 근데요, 뭘 정리를 할까요? La mia stanza, 나의 방을 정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이렇게 물어보시네요. 에 p o i 여기 에 p o i 라고 읽지 마시고요. 에 p o i 라고 읽어주세요. 에 p o i 애쉬, 콜리아미치. 어, 그러면, 에파이그 다음에, 나가니, 어, 애쉬라고 써 있는데, 여기는 우, 시래라고 쓰여 있네요. 나가다 라는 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너그 다음에 친구들하고, 친구들과 함께, 코는 with 라는 전치사예요. 누구랑 친구들과 함께, 애쉬 나가니? 라고 물어봤어요. 캐 프로그램미 아이오? 선생님 저 프로그램은 아는데요. 네, 그 프로그램 캐 프로그램미 1 프로그램만은요. 우리가 뒤에 문법에서도 볼 거지만요. 아로 끝나지만 남성명사예요. 왜냐하면 그리스, 고대 그리스 어원에서 온 거기 때문에 아가 이탈리아어의 아와는 상관없이 남성이다. 근데 이 프로그램만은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그램이란 뜻도 되지만 계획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떤 계획을 아베레, 가지고 있니? 아 이제 아베레 동사 같은 건껌이죠 그렇죠? 자 어떤 계획을 너는 가지고 있니? a p 이에시콜 s c o l h a m i gi? C programmi ai? 너 어떤 계획 가지고 있니? 어너 내일 계획 있어? 계획 없으면 나랑 놀러 갈래? 요럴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C programmi ai? 어떤 계획이 있니? 자 이제 글로리아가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Esco a prendere un caffè? E fare aperitivo con Giorgia e Giulia. 자, con이 누구누구와 라고 하는 전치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Prendere 동사, 우리 Unita q u a 에서 봤죠? Take하다, 나가는데요. 뭐 하러 나간대요? Take하러, prendere un caffè? 커피를 take하고요. E fare aperitivo. Aperitivo 할 거예요. 엥, 아페리티보는 게 뭘까요? 그 조르자 에줄리아. 아, 나 그다음에 조르자랑 줄리아랑 아페리티보도 하고 그리고 커피도 마실 건데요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요 보시면 아페리티보가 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요렇게 생긴 게 아페리티보입니다. 자, 보통 오후 5시 어, 이름은 오후 5시. 조금 늦으면 오후 6시, 7시, 8시 부터 이렇게 하는 건데 점, 저녁 먹기 전에 배가 조금 고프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칵테일 이건 무알콜입니다. 이런 칵테일이나 아니면 어, 무알콜 칵테일이든 알코올이든 칵테일이든 그것과 이렇게 조금 배를 조금 채울 수 있는 배의 빈 공간을 채울 수 있는 간식이나 핑거푸드를 먹는 것을 아페리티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파리 아페리티보 아페리티보를 할 거예요. 곤조르자이 줄리아 자, 그 다음에, e dopo, 그 다음에, verso, verso, le, ventuno. verso는, 뭐, 뭐, 즈음에란 뜻이에요. 자, 21시 즈음에. 자, 이탈리아에서는 12시 이후에는 12시, 13시, 14시 이렇게 말하는 것을 더 선호해요. 그래서 21시 즈음에, 즉, 밤 9시 즈음에, 안디아모알치네마. 자, 우리는 극장에 갈 거예요. 안다레가 가다라는 동사입니다. 어, 불규칙 동사고요. 가다예요. 자, 영화관에 갈 거예요. 그리고 일 필름. 그리고 영화가 finish 끝내다 끝나다. 어떻게 늦게 영화가 늦게 끝날 것 같아요?라고 엄마한테 프로그램이 계획을 알려줬네요. 자 그다음에 어머니가 보시면 오케이 카피스코. 아 그래. 나카피래 이해한다. 오케이 카피스코. 그래 알겠어. 페르카소 혹시. 혹시 포이 바사레 포스다 자, 포이는 자 우리 포텔의 동사도 이제 진도를 나가면서 배울 거지만 뭐뭐할수 있다예요. 자, passare는 규칙 동사, 뭔가를 지나가다, 어떤 시간을 보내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그래서 imposta는 포스타는 우체국이에요. 자, 그래서 엄마가 이제 부탁을 하네요. 오케이, capisco. 그래, 이제 알았다. Per caso, puoi passare i n p o s t a 혹시 우체국 좀 들를 수 있겠니? 라고 물어봤더니 글로리아가 너무 착하죠. 최르또 당연하죠. I qualcosa da spedire. 오, 당연하죠. I 이아베 r 동사죠. 가지고 있습니까? Qualcosa something이에요. 그러니까, 무언가 가지고 있으세요. 다, 스 spedire. 다 동사 원형은 무엇, 무엇, 할 이란 뜻이에요. 뭐, 뭐, 할 만한 이란 뜻이죠. 자, 그래서 엄마, 보낼 만한 스패디래, 붙이다 란 뜻이에요. 붙일 만한 무언가, 보낼 만한 무언가가 있으세요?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엄마가, 에사토에사토 맞아. 정확해. 맞아. 스페디쉬 코에스토파 코아투아치아자 우리 우니타 콰트로에서 코에스토 지시대명사 지시형용사에 대해서 배웠죠 자 코에스토파 코 오로 끝나는 남성 단수명사이기 때문에 앞에서도 지시형용사가 코에스토로 남성 단수명사 이렇게 맞춰줬죠 이파코 이 상자를 아투아 너의 이모에게 이모 고모 다 돼요 자너의 이모에게 스페디쉬. 보낸다 라고 했어요. 자, 이파코이 이 상자를 너의 이모에게 보내라 라고 했네요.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preferisco, la spedizione e s p r e s s 라고 하셨어요. preferisco는 선호한대요 자, 어머니는 선호하시는데 뭐를 선호하신다? la spedizione, 어, 방금 s p e d i 페 i o r e 비슷하게 생겼네요. 자, 맞아요. 스페디치오네는 뭔가 배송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탈리아, 어, 뭐, 온라인 쇼핑몰 같은 데서 뭔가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la spedizione, 배송 부분이 나와 있을 거예요. spedizione라고요. 근데 어머니는 무엇을 선호하시냐면, io preferisco la spedizione espressa. 나는 빠른 등기, 나는 빠른 택배를 선호한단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왜르케. 자, 왜르케가 왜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 의문사이지만 왜냐하면이란 뜻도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왜냐하면의 뜻이죠. 왜르케, 왜냐하면 가란티셰. 자, 가란티르 동사가 보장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왜냐하면 보장한단다. 자, 뭐를 보장하는지 볼게요. 뭐를 보장하냐면 la consegna 얘도 배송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spedizione랑 consegna랑 비슷한 단어예요. consegna rapida 자, 여기 la spedizione, 에스프레사를 제가 일부러 다른 말로 바꿔줬어요. la consegna rapida rapido 아주 빠른이라는 단어입니다. 빠른 자, 빠른 배송을, 빠른 등기, 빠른 배송, 같은 뜻이죠. La spedizione espressa, la consegna rapida, 둘이 같은 뜻이에요. 빠른 배송을 보장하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빠른 배송이 어때요? in giornata, 하루 내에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가 뭐나 a t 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라고 우니타 우노에서 배웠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여기 디알로그의 흐름 잘 따라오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읽으면서 우리 디알로그 강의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Tesoro, <목소리> cosa fai? Pulisci la casa? Sì, adesso sistemo la mia stanza. E poi esci con gli amici? Che programmi hai? Esco a prendere un caffè e fare aperitivo con Giorgia e Giulia. E dopo, verso le 21, andiamo al cinema e il film finisce tardi. Ok, capisco. Per caso puoi passare in posta? Certo. Hai qualcosa da spedire? Esatto. Spedisci questo pacco a tua zia. Preferisco la spedizione espressa perché garantisce la consegna rapida in giornata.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롤 플레이를 하진 않았지만 자, 여러분들께서 음원을 계속 들으시면서 한 문장 듣고 멈추고 따라 읽고 하는 그 연습 활동을 꼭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반드시 여러분들 디아로고 복습을 하시고 여러 번 따라 읽으시고요 또 여러 번 들으시면서 여러분 학습을 계속 진행해 나가신다면 20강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고 그러면 우리 그람마티카 강의에서 볼게요. Ciao, a presto!